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민통합회장 조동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이 10년 내에 세계 5대 강국이 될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5대 강국이라 그러면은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그 다음에 우리 KOREA, 한국. 아마도 이런 얘기를 하니까 혹시 미친 소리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얘기할 분들도 계시라고 봅니다만은, 지금 현재 세계의 석학들이 또 예언가들이 지금 현재 한반도가 아마 5년 내에 통일 기반 조성이 되거나 통일이 되거나 그렇게 하고 10년 내에 세계 5대 강국에 들어간다라고 그렇게 늘 지금 현재 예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5월 중순경에 영국에서 개최하는 G7 회의에 우리 한국도 거기에 옵저버로 참가를 했습니다. 옵저버로 참가했지만은 같은 멤버와 같은 그런 아주 그 대접을 받고 대한민국이 정말로 국격이 있는 그런 대접을 문재인 대통령이 참가를 해가지고 대접을 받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는 그러한 방향으로 지금 세계 강대국들과 같이 이 어깨 동무를 할 수 있는 말하자면 그런 지금 현재 세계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분 알다시피 5,000년 역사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937년을 점령당하거나 혹은 지배를 당하거나 그렇게 했습니다. 중국에 그렇게 많이 우리가 지배를 당했고 또 일본에게 그렇게 지배를 많이 당했습니다. 5,000년 우리 역사 속에서 937번을 지배당하거나 점령당하거나 했습니다. 그야말로 한 4, 5일 만에 한 번씩 그렇게 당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게 시련과 고통이 그런 많은 그런 정말 피눈물 나는 정말 슬픈 역사를 가진 그런 나라입니다. 근세사에 우리가 일본한테 36년 동안을 우리가 식민지 생활을 하고 45년 해방되고 48년 정부 수립하고 1950년 또 6.25 동족상쟁이 일어났습니다만 그건 6.25 동족상쟁이 아니라 이 세계전쟁이나 정말 다름없는 그런 정말 수백만이 죽어가는 그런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또 1960년 4.19 또 61년 5.16 그 뒤에 또 광주의 비극 5.18 등등 해가지고 대한민국은 정말로 시련과 고통에 어려운 그런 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한민국은 꺾이지 않고 계속 정말 우리가 노력하고 그렇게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3만 불 국민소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3만 불 국민소득의 기적, 그야말로 산업화, 민주화를 정말 만들었습니다. 그 저력은 바로 그 원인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우리 한민족이 가장 IQ가 높은 나라입니다. 유태민보다도 IQ가 높고 또 게르만 민족보다도 더 IQ가 높습니다. 2004년 더 런던 타임스지에서도 그렇게 보도를 했고 2009년 스위스 취리히에서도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머리가 우선 가장 우수하고 그 다음 목표의식이 강하고 또 열정이 강하고 또 지금 현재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 뭐 BTS라든지 영화 뭐 미나리라든지 그런 문화예술들이 아주 지금 아주 세계적으로 지금 이제 떨치고 있습니다. 진정한 말하자면 선진국이라는 문화 강대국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현재 지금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 그런 저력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5대 강국으로 갈 것이다 라고 감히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5년 내에 남북이 하나가 되는 그야말로 통일 기반 조성이 된다라고 현재 지금 예언가들도 석학들도 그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돼서 대한민국이 이제 하나가 돼서 통일이 된다 그러면은 북쪽에 10대 자원국, 물론 뭐 중국에서 많이 파먹었죠. 10대 자원국에 들어가죠. 또 남쪽에 자본과 기술, 북쪽에 질 좋고 싼 노동력, 이렇게 해서 합쳐진다고 한다 그러면은 아마 큰 대한민국이 정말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세계적인 부호, 워런 버핏, 짐 로저스, 빌 게이트 등이 대한민국의 한반도가 통일이 된다 그러면은 몰빵 투자를 하겠다라고까지 아주 지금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참 우리 시련과 고통의 이런 참 대한민국이 정말 세계 역사상 이렇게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정말 탄생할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는 꿈에도 정말 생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만은 그런 희망과 기대가 지금 현재 전개되고 있다. 인도의 타고르 일찍이 소위 한반도를 그야말로 동방의 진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동방의 진주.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 그런 동방의 진주, 세계적인 그런 정말 훌륭한 국가로서 태어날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만, 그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10년 내에 벌어지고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또 기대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